아, 멋있다.
어린 시절?
뭐야?
잘생겼다.
어린 시절.
자, 그렇습니다. 자, 기사 제목을 맞춰주세요. 황제성 땡땡땡땡 출근합니다.
어, 이거는 마지막 출근입니다.
야, 난 줄 알았어.
황제성 안 불러도 출근합니다.
안 불러도?
황제성 애 보기 싫어 출근합니다.
아,
어? 아니, 작게 얘기했잖아.
아,
자, 효연.
황제성.
우리 우리 김가연 씨.
상태가 안 좋은데.
외박하고 다른 집에서 출근합니다.
길에서 자고?
재수 없지만 어쨌든 어쨌든
황제성 어쩐 일로?
어쩐 일로 출근.
아, 힌트 좀 줘요.
자, 그럼 힌트를 좀 드릴까?
네.
아니,
외모 쪽인가?
나는 잘 모르겠는데 뭐 누굴 닮은 거야, 뭐야?
아. 어. 황제성.
어, 황제성이요? 잠깐만요. 본인이 황제성이에요. 잠깐만, 정답!
황제성 토시오 출근합니다.
토시오. 아, 주온. 주온에 나오는 모델처럼.
모델처럼.
야, 근데
아니, 이 기자분이 완전 너무 콩깍지가 씌인 팬이거나 아니면 어. 완전 안티예요.
아, 잘생긴 그거.
이태리.
황제성.
그러면 잘생긴 사람 되구나. 어, 그게.
황제성 잘생김을 묻히고 출근합니다.
자, 다 같이 엄지손가락 들고. 자, 우.
비공, 비공. 비공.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황제성 내 이상형 출근합니다. 어?
에이.
우와, 그럴싸했다.
형 뭐야, 형수가 쓴 거야, 기사?
황. 땡땡땡 출근합니다.
황, 형,
근데 오빠가 다, 바, 그 제목을 봤을 때 닮았어요. 조금이라도.
부숴야지.
황동원이.
황제성 황호수래.
아니, 황호수래.
아까 황이라고 했죠.
황제성 황호수래.
최고의 인기예요.
뭐가요? 아이돌이다, 아이돌. 황.
오, 이수근.
정답!
정답.
어, 정답.
오케이, 왔어. 그거야. 맞아. 그거야.
정답.
황제성.
아, 뭐야 이게. 아, 뭐야 이게.
황제성 황다니엘 출근합니다.
어, 맞는 것 같아, 맞는 것 같아.
황제성.
아, 잠깐만.
아, 백 퍼센트 안티야, 백 퍼센트 안티.
진짜?
맞지?
여러분, 이게 정답이라면 진짜 어떨 것 같아요?
부셔야지.
어, 나는 괜찮아.
부셔야지.
댓글 달아야지.
왜 부셔?
아니, 황다니엘 나오면 말도 안 되지.
정답이 뭘지 효연 씨가 직접 떠주세요.
아, 말도 안 돼. 에이.
다.
황다니엘이나.
널 좋아해. 다니엘. 황다니엘. 정말 황당하네요.
아, 아니, 정말 정확하게 명존세를 했네.
아니.
명존세를 했네.
궁금한 게 댓글이 궁금하다, 댓글이.
달라고 쓴 제목. 댓글 뭐라고 달렸어?
뭐라고 댓글이 궁금해.
어, 기자가.
저도 옛날부터 생각했습니다. 뭐 그런 류더라고.
아.